댓글 단 걸 봤어요. 왜 이렇게 기름이 많아요? 라고 했더니 그때그때 달라요. <laughs> 삼성에서 비서 어떻게 했어요?
뽑혀서.
이렇게 센스가 없는데?
그때는 있어.
지가 싫은 사람은 와도 쳐다도 안 봐요. 남들이 다 이뻐이뻐 하니까 그렇게 살아서 그런가 봐.
당신이 돈을 못 번다에 내 손모가지를 걸게. 엄마한테 고마워 라고 얘기한 적 있어요?
돈 줄 때?
철이 존나게 안 든 여자다. 혼자한테 한마디 하세요.
말을 안 들어서 이쁘지가 않아요. 나
이건 집안이. 남편분 사랑하세요?
젊어서부터 술만 섞였어요.
갔다 오신 건가요?
네.
내가 가서 데리고 왔어요. 싸우길래.
아, 오케이. 아, 그만 얘기할게.
엄마 음식 빨리 줘.
네가 해, 이 미친년아.
6, 7, 8, 9, 12 빵원이에요. 잠깐만. 13, 14, 15도 빵원, 17도 빵원. 500억, 1000억이 있어도 이렇게 맨날 일을 하고 있어. 딸이었으면 그랬을까?
안 했겠지?
이 가게에 장사가 안 되는 거 누구 탓이라고? 제가 100만 원 결제하고 올게요.
왜요?
원래 제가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.
3만 원 그걸 가지고.